네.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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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제이홉. 아, 제이홉 형이.
아 뭐야.
아, 제이홉 형이 그 바쁜 와중에, 그 바쁜 와중에 형이 제이홉의 선물을 이렇게 깜짝스럽게 주려고 형이 이렇게 준비했어요.
아 진짜로? <laughs> 뭐해? 아 진짜? 아 나 미치겠네 진짜로?
아, 전혀 몰랐지. 형 이런 이벤트 잘한단 말이야.
아 형. 와, 깜짝 놀랐어 지금.
그래. 아, 내 얼굴도 조금 출연시켜줘.
어 깜짝 놀랐어. 어, 어 지금 깜짝 놀랐어 지금.
아, 그래.
어 깜짝 놀랐어.
형이
굉장히 고급진 이름이네요 이거.
그래, 형이 친절히 뜯어줄게.
<laughs> 너무 당황스럽다. 아 진짜요? 아, 와 진짜로?
가만 있어봐.
형? 진짜 날 위해서? 와 미쳤다, 대박이다. 와 어떡하냐. 와 이거 끝났다. 어떡하냐.
아, 우리 또 춤 나 열심히 알려주는 제이홉 우리 안무팀장 그 발 고생하지 말라고 형이 또 신발 이렇게 어 형이 또 그 와중에 또 이렇게
어떡하냐. 네. 와! 와, 맨! 아 진짜로요? 와, 나 진짜 와 무한감동. 어떡해. 아.
이렇게 우리 제이홉 팔 아프지 말라고 언, 언제나 언제나 어, 어, 내 얼굴 <laughs> 얼굴이 안 보여.
<laughs> 와! 와, 진짜 대박이다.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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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형 발, 형, 형, 얼굴 좀, 얼굴, 얼굴, 얼굴이, 얼굴이, 얼굴이 저승사자인데.
아 진짜 아, 지금 꼴이 별로 좋지가 않아서요.
<laughs> 네. 아, 저, 저 리허설 막 끝나가지고.
예, 예, 아, 우리 우리 제이홉 어 이쁘게 잘 다니라고
아, 형 진짜 감사합니다. 예. 야, 진짜 감사해요, 형. 멤버들이 되게, 아, 생일 선물. 와, 진짜. 아, 또 한 번, 또 한 번 감사해요.
포옹 한번 할까?
포옹해야 돼.
어, 어, 뭐야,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우리 정국이 존재 자체가 선물이지. 정국 일로 와봐.
어, 이거 뭐야? 앞이 안 보여. 앞이 안 보여. 어, 앞이 안 보여. 어, 앞이 안 보여.
<laughs> 우리 멤버들이 이렇게 축하해 줍니다.
그리고 생일 선물이 또 있어.
또 있어요?
어.
뭐요, 뭔데요?
아재 개그야.
아재 개그예요?
어.
야, 그 와중에도 이거 지민이.
야, 형 여기 솔직히 조명이 너무 아니지 않아?
그치? 너 지금 내 선물 무시했어.
<laughs>
지금 내 선물.
야, 여기, 여기 이게 낫다, 이게, 이게.
어, 이게 낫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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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낫다.
파란.
야, 여기로 오세요.
그래.
어.
너가 졸로 가. 그래요.
오케이. 그냥 어버 한번 보여주세요. 뭐, 뭔데요?
다 오리가 이렇게 하늘을 날아.
네. 어, 오리가. 네.
하늘을 날면서 막 요리가 돼. 그럼 뭔 줄 알아?
네.
어? 푸드덕?
아, 생일 막 친다.
아, 왜?
어떡하지? 여러분 어떡하죠?
아!
어떡하죠? 이, 시, 이 신발만 좋았어요.
알았어, 이쁘게 신어.
<laughs> 아 진짜 고마워요.
어, 이거 진영 선물이에요?
어, 진짜. 와, 나 이거 공항 때 신고 갈게요. 나 작년부터 지민이가 신발 선물해줬는데 그것도 진짜 많이 신고 다녔거든요. 한 달 내내 그것만 신고 다녔어요.
허미 허미 형 선물 줄까요?
아 선물 뭐예요? 오, 야야야.
아, 까비. 아, 터졌어야 되는데.
야, 그런 건 이렇게 터트린 거지. 어, 안, 안 터지는데 이거?
안 터진다니까?
멤버 또 왔어요. 다 같이 왔어요. 야 진짜 나의 감동을 시켜주는구만. 이거 조명이 왜 이렇게 좀 뒤로 오는데요? 오 예.
어, 야, 선물이다.
오, 오, 야, 야.
선물.
선물 빵빵.
형, 형의 야,
아!
형의 선물은 저예요, 형.
여기 왜 이렇게 밝냐?
<laughs> 그렇습니다, 여러분. 진짜 생일이 이제 약 구 분 남았네요. 구 분.
아, 구 분 남았어요. 형 생일 아직 생일 아니네. 몸 풀고 있어야 되겠다.
어, 그래.
어, 야, 그러지 마.
제이홉을 사랑하는 만큼 주먹으로 따다다다다다다다.
어? 어, 그러지 마.
형, 형, 형을 위해서 진영이 생일 선물 준비했대요.
어. 네. 그러니까요. 아, 진짜 받았어요. 우리 멤버들이 저를 위해서 생일 선물을 진짜 많이 사줬습니다.
진짜야. 아, 진짜요?
진짜 말을 안 하겠지만, 예?
진짜야 이거.
아, 진짜?
몰랐지?
전부 다 사줬어요.
진짜야.
어씨, 나 호비 형, 나 아직 멤버들 선물 못 줬는데 많이.
어? 아이, 뭐 선물이 중요합니까?
형, 그 말은 그렇게 해도 중요하지 생각하게.
에, 아니에요. 선물이 뭐가 중요해요. 마음이 중요. 이렇게 온 게 더 중요하지.
형, 그러면 이게 형 생일 딱 될 때까지만 딱 합시다.
네, 그러니까요. 이제 팔 분 남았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제이홉을 이제 제이홉 생일이잖아요.
아직
제이홉한테 한마디씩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아, 우리 형.
음.
그래, 그래도 이번에는 좀 약간 좀 약간 친구 같은 식으로 이제 좀 말씀하셨어요.
덕담, 덕담식으로. 네, 덕담식으로 해주세요.
어, 호바.
친구 같은 말, 말도 넣고.
호바. 내가 밤마다 어, 호비
오지 좀 마라. 밤마다 진짜 짱나게.
<laughs> 아, 우리 막 맨날 들어와 진짜.
밤마다 이 호비 형, 호비의 침대에 누워서 잠이 드는데 그만큼 편안할 수가 없구나. 그런 침대를 제공해 주어서 정말 고맙고 앞으로도 자주 찾아갈 테니 침대 비워놓아라.
자, 다음 뷔.
자, V.
덕담을 하니까 이상한 소리를 하네.
어, 호석아, 태어나줘서 고맙다.
덕담하라니까 왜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요?
아니, 이어가는 중이잖아.
<laughs> 저,
아니,
어, make, make some noise?
어, make some noise.
아, 제가 이제 덕담 이제 하는 중이니까, 네, 이제 어 이천십칠 년엔 좀 이제 안무 이제 약간 무대에서 아 리허설에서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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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덕담 해, 해주세요. 덕담 시원하게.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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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제 약간, 이제 약간 들어갔습니다. 이제 약간.
이재영 형, 이재영 형.
이제는 아니
예.
아, 너무 길게 하지 마세요.
리허설에서 약간 조금 약간 약간 저지
왜요? 지금 얼마 안 남았어요.
어,
네.
그 약간 그거 좀 슬린다고 그렇게 무서운 눈빛으로 쳐다보지 말아라.
네.
어
어, 그래.
덕담하라니까 덕담.
좀 약간
그래. 사랑해 한마디 해.
어 음, 이, 생일에 살아서 꼭 보자.
<laughs>
오, 야, 역시.
아,
각도를 아는 남자야.
아,
시간, 시간이 없어. 서둘러야 돼 지금.
야, 아니 뭐
핑크 지민, 핑크 지민.
호비 생일이 얼마 남지 않았단 말이야.
야, 지금 저 저는
각도를 아는 남자.
음.
글로서 다 전해드렸기 때문에.
아, 그렇습니다.
아,
아, 맞아.
지민이가 편지를 써줬어요, 저한테. 나 진짜.
또 룸메이트라고.
자, 예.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룸메이트라고.
아, 나도 말, 나도 말해야지.
진짜. 아, 너무 감동.
아, 제이홉! 아, 이 친구 오늘따라 이렇게 또 반짝반짝 블링블링하고, 어, 또 내가 사준 신발까지 이렇게 딱 신으면은, 아, 정말 이천십칠 년에 딱 제이홉의 어, 해가 될 거라고 나는 믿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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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믿어 의심치 않아.
내가, 내가 바로 신는다. 어?
그래. 그리고 또 널 위해 생일 선물을 또 준비했어.
지금 바로 신어야겠다. 예. 뭐야, 뭐야.
나와 지민이의 차력쇼야.
아, 진짜요? 뭔데요?
뭐야?
호비 형 생일 축하합니다. 예! 예!
오!
풍선이 진짜 세다. 야.
<laughs> 끝이, 그, 끝입니까?
말레 말레.
어, 끝이야.
아, 우리 멤버들 이렇게 와줘가지고 덕담도 해주네요. 진짜 생일이라고.
형, 형 근데 아직 남준하고 윤기 형 안 와가지고 곧,
어. 그러니까요.
남준아,
곧, 곧 올 거예요, 형.
아, 진짜요?
윤기야.
아, 우리 멤버들 이제 오 분 남았어요, 여러분. 지금
야, 남준이 윤기 없는 틈에 막 남준아 윤기야 빨리 해봐.
윤기야, 윤기야 진짜 무대에서 왜 그러냐 진짜. 와, 막 화가 난다.
<laughs> 오늘 리허설 했잖아, 리허설. 어, 윤기 왜 그러냐?
야, 막 뭘 뭐라 해 뭐라 해.
윤기야,
남, 남준아 왜 그러냐 너?
지금이 기회야. 오, 야 지금.
리더면 다야?
야.
윤기야, 내가 동작을 지적해주면은 사람 눈은 쳐다봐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윤기야, 윤기야 막 그러면 나 화나.
아, 미치겠다. 야, 태형이 한 말 해. 야, 멤버들 오면 돼, 어?
그래, 태형 한마디 해줘. 그래.
한마디 해줘.
윤기야.
다 윤경 하네.
야, 이 친구야 이러면서 막 뭐라 해줘.
틀리면 미안하단 말 한 번만 해주라.
<laughs> 왜 다, 왜 다 윤기한테 하죠? 왜 우리 다 윤기한테 하지?
왜?
랩몬스터 춤을 너무 열심히 추기 때문에 <laughs> 리허설 때 너무 열심히 췄어요.
<laughs>
아무 말도 안 하고.
아.
남준아, 잘하고 있다.
나 동생이었으면 좋겠다.
잘하고 있다. 앞으로도.
어, 동생 하실래요, 그러면?
아, 제이홉 생일인데 오늘 제이홉 생일
아, 진이.
진아.
얘기합시다.
석진아, 좀 잘해라.
우리 진이한테 한마디 하자. 우리 진이.
나? 내가 왜 오늘 제이홉 생일인데 제이홉 생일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지.
그래요.
호비 생일은
댓글 좀 읽어, 댓글 좀 읽어주세요. 영어 댓글 막 이런 거.
어 Happy birthday 호비.
이제 알겠어.
네?
제이홉 생일이 이월 십팔일인데 어, 굉장히 예, 이월 십팔일은 어, 좋은 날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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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뭐 월, 월, 월과 일을 꼭 붙여주세요.
예, 이월 십팔일 굉장히 좋은 날 같아요.
네. <laughs> 네.
네.
네네네네네.
언, 언제나 어, 그날은 이렇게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진짜 이 형.
그래서 네, 어, 요즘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지금 육 분입니다.
형 지금 몇 시에요? 지금 몇 시에요?
열한 시 육 분이고요.
네, 사 분 남았습니다.
아, 오십육 분이고요.
이건 이제 생일 그거.
뭐 팔인가요?
음.
아, 내가 이거 쓰면은 사격수 되네. 한 사격하네.
<laughs> 전정국 선수
써봐.
전정국 선수.
아, 내가 또 이게 한 사격했지.
삐
너무 밝은데? <laughs> 아미의 심장을 향해 한번 탕탕탕 해주세요.
<laughs> 삐. 그래, 한번 탕해줘.
청조준 발사!
<laughs> 어, 오늘 대박이었어요. 리허설 총조준 발사 대박이었습니다.
아, 아, 아니 <laughs> 그걸 말하면 어떡해요?
응? 총조준 아, 뭐 간단한 스포 정도 괜찮잖아요.
<laughs> 그걸 말하면
아, 총, 총조준 발사 대박이었습니다. <laughs>
그걸 말하면 어떡해?
어, 왜 총조준 발사 대박이네 왜?
아 그래, 아 뭐 새로 나왔는데 뭐 할 수도 있지.
어, 그죠?
그쵸, 여, 여러분들이
그래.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팬분들은 Not Today라고 생각을 안 할 거예요. 총 조준 발사 우리가 그냥 열심히
어, 그래요.
아 그쪽이 지금 Not Today라고 제일 처음에 말했어요.
달렸다고요.
<laughs>
형만 아니었으면 참 그
그래.
아, 대박입니다.
스무스하게 넘어갔을 텐데.
정말 대박이를 대박이라고 말해야지 뭐 누구 뭐라 말합니까?
어, 여러분 지금 아
네, 오십칠 분입니다.
랩몬스터랑 윤기는 왜 안 와?
오십칠 분이구나. 야, 생각보다 시간 느리게 간다.
우리 댓글을 좀 읽읍시다. 우리 팬분들도 어, 많이 어, 호바 생일 축하해요.
그래. 호바, 호바 생일 축하해.
제이홉. 영어 좀 읽어줘요. 영어. 요즘 영어,
Um,
아 영어 일 분 영어, 일 분 영어, 일 분 영어.
어, 영어 공부 열심히 하잖아요. 어, 일본어 영어.
I don't know.
아, 일 분 영어.
Happy Happy birthday, thanks thanks King J-Hope, man.
아, 내가 형, 형을 읽어줄게. 아, 비켜봐. 브레.
Happy birthday, thanks King J-Hope, man.
야, 브레인이 형이 형이 읽어줄게. 자, 봐봐. 어? Thank you so much. Malaysia J-Hope, Brazil love you.
어, 야.
Yeah, 정국 looks handsome. 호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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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Hope 잘생겼어요.
야! 야, 어, 일본어도 있어요, 일본어.
Pardon? Yeah, yeah. 일본어. 어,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おめでとう.
Yeah, happy birthday. 어, 중국어도 있어요.
어, 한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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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어도 있어요.
生日快乐. Wow. 지금 네 개 국어로 제가 이렇게 네 개 국어.
아! 야, 네 개 국어. 네 개 국어요? 사 개 국어도 아니고 네, 네 개 국어야 돼.
아, 네. 네 개 국어를 해줘야 돼요.
네네.
그리고 어, 지 생일 축하해 호석아.
오.
와, 진짜 형 방금 진짜 못생겼다.
어?
어, 나도, 나도 방금 깜짝 놀랐어.
어?
내가, 내가, 내,
왜?
어, 뽀뽀 한번 해주세요.
나, 나 입술 들이대고 깜짝 놀랐잖아.
생일인데.
나, 나, 나 이런 적 처음이다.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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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날에
오늘 자신감이 없어진다.
어, 마치 내가 처피뱅을 했을 때 같은 그런 자신감인가?
아, 형, 형, 어렸었어요, 그때. 되게.
야, 형은 지금 회춘하고 있는 기분이야.
혹시 회춘했지.
너네가 회춘이라는 그 단어를 알아?
네.
미안하다.
회춘?
형 약간 명석하시네요.
야, 명성 나왔다.
<laughs> 야, 무수히 춥고.
야, 그래.
<laughs> 아, 오늘 날씨, 아, 무수히 춥고.
아, 무수히 축구를 무수히 축구 많이 쓰잖아요, 여러분.
에, 이게 바로 태태어입니다. 예. 나 깜짝 놀랐어요, 이거 보면서.
다들 고급진 단어 한 번씩 써볼까요? 저부터 해볼까요?
네.
어, 할 말이 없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저는 저 고급진만 할 수 있어요.
아, 저 형 진짜 식견이 모자라네요.
<laughs>
아, 식견이 모자랍니다. 나왔습니다.
야, 일 분 남았어요, 일 분!
에.
일 분 남았으니까 일 분 영화 한번 할까요?
자, 일 분 동안은 이제 여기 이렇게 두고, 자, 일 분이 지났다.
어, 일 분 speaking?
그러면 형을,
아니, 지금 제이홉 생일 주인공인데 제이홉 얼굴이 나와야지. 거기다 두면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딱, 딱 열두 시 되면 이제 저희가 이제 호석이 형을 이제 약간 생일이라니까 생일 이렇게 누워, 눕고 이제 생일 이렇게 이제 인디언 밤 하는 모습을 찍어야 돼.
아. 네. 네. 어, 눕방인가요? 인디언 빰? <laughs> 인디언 빰인가요?
아, 그 말 알아들었어. 난 도저히 뭐라고 하는지 못 알아들었는데.
어, 지금 지민 지민이 형 비니 쓰고 왔어.
조명이 안 나오네.
어, 여기, 여기로 모여야 돼요. 그래야 보여요.
이제 알겠어.
어, 열두 시입니다!
그래, 딱 딱 딱.
어?
와!
Happy birthday.
제이홉 생일이다! 아, 야, 야,
어, 이야, 어, 이야, 이야.
야, 너 진짜 방광 세게 때렸다, 방금.
야, 이야, 이야, 이야.
<laughs> 아, 형 뭡니까?
아, 왜? 우리 노래 좀 부를 수도 있지.
형이
우리 노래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홍보 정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형이 생일 축하합니다.
홍보가 영어로 뭐예요?
아, 잠깐.
홍보.
<laughs> 와, 진짜 역대급일 거예요.
H O N G B O.
아.
아, 제가 방금 남준이 형과 슈가 형을 찾으러 갔지만 올 수 없는 상황이 있었기에
네. 아, 진짜 그들은 볼 수
음.
네.
없었다. 네. 아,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뭐야, 뭐야. 야, 그래도 우리 지금 우리 어 안무팀장 제이홉 생일인데 지금 열두 시
네.
노래 한번 노래 한번 불러야 되지 않을까요?
됐는데 그래 노래 한번 불러줘야 되지 않겠니?
노래요?
무슨 노래? Happy birthday?
생일 축하합니다.
자, 제가 이렇게 해줄게요.
네, 한번 해주세요.
자, 오, 육, 칠, 팔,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제이홉 생일 축하합니다.
방금 Awake 아니었죠?
아니에요. 형 생일 축하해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감사드리고요.
사랑합니다.
야, 진짜 많은 분들께서 이제 케이크와 막 이런 거 보내주시고 있어요. 야, 야, 이모티콘 야 생일 축하 I love you.
어, 형, 우리 오늘 해, 케이크 먹을까요?
케이크 먹을까? 가면 들어가면서 살까 한번?
어, 야, 있지.
아이스크림 케이크 먹을까요?
이제는 뭐 깜짝 어디 있습니까? 우리끼리 사
그쵸?
그래, 우리는 늘 서로 너무 잘 알고 있기
먹어야지.
음, 맞습니다.
때문에.
지민, 너는 항상 너무 내 얼굴 앞에 서 있어.
네? 형 그러면 내
Do me best.
지민이 형, 형 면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여기 안 보이잖아.
아, 제 눈에 너무 잘 보여요.
여러분 이 필터 때문에 안 보이죠? 여기 초록 색깔이에요.
네. 이거 인사 한번 드릴까요, 이제? 마무리.
아, 인사하기 전에 저희 랩몬이랑 슈가는 지금 콘서트 관련 미팅이 아직 끝나지 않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참여를 할 수 없어서 어, 브이앱 끝나면은 어, 너가 직접 가서 축하를 들어.
네. 음. 그러니까요. 네.
역시 워키 워커홀릭.
아, 아니, 아니 이미 레, 랩몬스터와 이제 윤기 형한테는 이미 들었어요. 네. 네, 뭐 직접 방에 와서 와, 생일 축하한다 이러면서 어, 선물 주면서 에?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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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오늘 맛있는 거, 형, 형 오늘 형 카드로 맛있는 거 먹을까요?
에?
어, 가자.
여러분 끄겠습니다. 안녕. <laughs> 여러분.